파로리 배팅을 진행하시다가 힘들게 냈던 수익을 전부 날려버리신 적이 있나요? 걱정 마세요. 저 마시멜로우가 굿맨 시스템 배팅과 1325 시스템 배팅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드리겠습니다. 24시간 저 마시멜로우와 유명 픽서들이 함께하는 공개 프로젝트 1대1 프로젝트 분석법 공유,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지금 바로 정보 공유방에 참여하세요. 안녕하세요. 파워볼 픽스터 마시멜로우입니다. 오늘은 파로리 배팅법의 대안이 될 수 있는 굿맨 시스템 배팅과 해당 배팅법을 이용한 파워볼 핵심 공략을 알아보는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지난 영상에 소개해드린 파로리 배팅법은 적중시마다 계속하여 원금 플러스 배당금을 엎어가는 방식이죠. 지금 소개해드릴 굿맨 시스템 배팅법은 파로리 시스템 배팅법과 개념은 같은데 연승을 이어갈 때마다 금액을 1, 2, 3, 5, 5, 5와 같은 형식으로 기존 파로리 배팅법과 조금은 다르게 배팅금을 올려 배팅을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파로리 시스템 배팅법과 달리 굿맨 시스템 배팅법은 3연승 이후 배팅 금액을 고정시켜서 네 번째 배팅에서 미적중된다 하여도 이전 3연승까지의 수익을 지킬 수 있기 때문에 파로리 시스템보다 리스크가 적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굿맨 시스템 배팅법을 사용하는 이유는 여러분이 장줄 구간을 예상하고 배팅을 진행하여 장줄에 성공하였지만 7장줄을 바라고 7단계 파로리 배팅법을 시도하였는데 6장줄, 5장줄에서 줄이 끊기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굿맨 시스템 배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러한 패턴에서 111회차부터 117회차의 7장줄이 122회차부터 100칼로 이어질 거라 예상하고 배팅을 진행하였습니다. 122회차 짝 만원 배팅 적중, 123회차 짝 2만원 배팅 적중, 124회차 짝 3만원 배팅 적중, 125회차 짝 5만원 배팅 적중, 126회차 짝 5만원 배팅 적중, 127회차 짝 5만원 배팅 적중, 128회차 짝 5만원 배팅 미적중. 굿맨 시스템 배팅은 7번째 배팅에 실패하더라도 처음 배팅금의 약 15배인 14만 9,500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만약 파로리 배팅을 진행하였다면 122회차부터 127회차까지 54만 6천원의 수익이 발생하였지만 7장줄을 예상하였기 때문에 같은 방법으로 128회차에 54만 6천원을 배팅하였을 것이고 장줄은 7번으로 이어지지 못하고 128회차에서 끊겼기 때문에 이전에 얻은 54만 6천원이 한순간에 증발하게 됩니다. 여러분도 느껴보셨겠지만 내가 투자한 자금을 전부 잃는 것보다 수익을 냈던 금액을 잃었을 경우에 우리가 느끼는 상대적 박탈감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크게 느껴집니다.
이처럼 굿맨 시스템 배팅법은 파로리 배팅법에 비해 더 많은 수익을 내기는 어렵지만 수익금을 전부 잃을 수 있는 리스크는 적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1325 배팅법. 1325 시스템 배팅법은 처음 1만원을 베팅하여 적중하였을 경우 다음 회차에 1만원을 더해서 3만원을 베팅하고 적중하였을 경우에 다시 1만원을 빼고 2만원을 베팅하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미적중되었다 하더라도 2만원의 수익이 발생하며 만약 적중되어 5만원의 베팅을 하여 미적중 경우에는 본전이 되는 시스템으로 리스크가 가장 적다고 할 수 있습니다. 1325 배팅법도 파로리 시스템의 일종이지만 조금 더 안정성에 신경을 쓴 배팅법입니다. 1325 배팅법은 파로리 배팅과 굿맨 시스템 배팅법과 달리 긴 연승 구간이 아닌 2연승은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구간에서 사용하시면 되는 배팅법이죠. 파워볼 게임을 진행하시다 보면 긴 장출을 예상하여 7연승 이상을 하시는 것보다 2연승 구간을 예상하시는 게 수월할 것입니다. 1325 시스템 배팅의 경우 연속 회차의 복사 그림과 장출을 예상하고 베팅을 진행하시기보다는 구간에 따라 두 번째 베팅 적중 후 베팅을 멈춘 뒤 구간을 지켜보다가 강승부 구간이 나오면 다음 베팅을 진행하는 방식으로 저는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본인의 구간이 올 때까지 기다리다가 본인의 구간이 오면 베팅금을 투자하여 진행하는 것이죠. 찍어먹기 베팅을 진행하여 게임의 초반을 본인의 페이스로 만들기 위해 사용하기 적합한 베팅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적은 금액으로 높은 수익은 만들고 싶지만 파로리 베팅이 고단계에서 실패했을 때의 리스크에서 벗어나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배우신 베팅법들을 이용하여 어느 정도 패턴의 흐름만 예상하여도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굿맨 시스템 배팅법과 1325 배팅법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 영상에서 이해 안 가시는 부분이 있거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하단 고정 댓글에 오픈 채팅 링크를 눌러주세요. 해당 링크로 문의를 주시면 저 마시멜로우와 각종 커뮤니티 유명 픽스터들이 함께 운영하는 국내 최대 규모 정보 공유방에 조건 없이 초대해드리겠습니다. 혼자 힘으로 파워볼의 한계에 부딪히신 분들, 정보의 공유, 픽 공유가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고 24시간 정보 공유방에 입장하셔서 조건 없이 도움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선택하신 파워볼 재테크, 도박이 아닌 순수한 재테크 개념으로 보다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게 항상 연구하는 마시멜로우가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